출애굽기 9장에서 12장 말씀 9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 들어가서 그에게 이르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내가 만일 보내기를 거절하고 억지로 잡아두면 여호와의 손에 들어 있는 내 가축 곧 말과 나귀와 막 낙타와 소와 양에게 더하리니 심한 돌림병이 있을 것이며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가축과 애굽의 가축을 구별하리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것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기한을 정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가 내일 이 땅에서 이 일을 행하리라 하시더니, 이튿날에 여호와께서 이 일을 행하시니, 애굽의 모든 가축은 죽었으나, 이스라엘의 자손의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아니한지라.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본즉, 이스라엘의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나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르에게 이르시되, 너희는 화덕의 제두음큼을 가지고 모세가 바로의 목전에서 하늘을 향하여 날리라. 그죄가 애고 몬땅에 티끌이 되어 애고 몬땅의 사람과 짐승에게 붙어서 악성종기가 생기리라. 그들이 화덕의 죄를 가지고 바로 앞에 서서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날리니 사람과 짐승에게 붙어 악성종기가 생기고, 요술사들도 악성종기로 말미암아 모세 앞에 서지 못하니 악성종기가 요술사들로부터 에고 모든 사람에게 생겼음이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것 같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침에 일찍 일어나 바로 앞에 서서 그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내가 이번에는 모든 재앙을 너와 내 신하와 내 백성에게 내려 온천하에 나와 같은 자가 없음을 내게 알게 하리라 내가 손을 펴서 돌림병으로 너와 내 백성을 쳤더라면 내가 세상에서 끊어졌을 것이나 내가 너를 세웠으면 나의 능력을 내게 보이고 내 이름이 온천하에 전파되게 하려 하였음이니라 내가 여전히 내 백성 앞에 교만하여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느냐 내가 이맘때면 내가 무거운 우박을 내리리니 애굽나라가 세워진 그날로부터 지금까지 이와 같은 일이 없었더라 이제 사람을 보내어 내 가축과 내 들에 있는 것을 다 모으라 사람이나 짐승이나 무릇들에 있어서 집에 돌아오지 않는 것에게는 우박이 그 위에 내리리니 그것들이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하니시니라 바로의 신화 중에 여와의 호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들은 그 종들과 가축을 집으로 피하여 들였으나 여호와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아니한 사람은 그의 종들과 가축을 들에 그대로 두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하늘을 향하여 손을 들어 애굽 전국의 우박이 애굽 땅의 사람과 짐승과 밭에 모든 채소에 내리게 하라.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지팡이를 들매 여호와께서 우레 소리와 우박을 보내시고 불을 내려 땅에 달리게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우박을 <laughs> 애굽 땅에 내리시에 우박이 내림과 불덩이가 우박이 섞여 내림이 심히 맹렬하니 나라가 생긴 그때로부터 애굽 온 땅에는 그와 같은 일이 없었더라. 우박이 애굽 온 땅에서 사람과 질짐승을 막론하고 밭에 있는 모든 것을 쳤으며 우박이 또 밭에 모든 채소를 치고 들의 모든 나무를 꺾었으되 이스라엘 자손들이 있는 그곳 고센땅에는 우박이 없었더라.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모세와 아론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번은 내가 범죄하였노라. 여호와는 의로우시고 나와 나의 백성은 악하도다. 여호와께서 구하여 이 우레소리와 우박을 그만 그치게 하라. 내가 너희를 보내리니 너희가 다시는 머물지 아니하리라. 모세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성에서 나가서 곧내 손을 여호와를 향하여 펴리니 그리하면 우레소리가 그치고 우박이 다시 있지 아니할지라 세상이 여호와께 속한 줄을 왕이 알리이다. 그러나 왕과 왕의 신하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아직도 두려워하지 아니할 줄을 내가 아나이다. 그때 보리는 이삭이 나왔고 삼은 꽃이 피었으므로 삼과 보리가 상하지, 상하였으나 그러나 밀과 쌀보리는 자라지 아니한 고로 상하지 아니하였더라. 모세가 바로를 떠나 성에서 나가 여호와를 향하여 손을 펴매 우레소리와 오박이 그치고 비가 땅에 내리지 아니하니라 바로가 비와 오박과 우레소리가 그친 것을 보고 다시 범주하여 마음을 완악하게 하니 그와 그 신하가 꼭 같더라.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보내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것 같더라. 1 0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로 들어가라. 내가 그의 마음과 그의 신하들의 마음을 완강하게 함은 나의 표징을 그 중에 그들 중에 보이기 위함이며 내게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곧 내가 그들 가운데서 행한 표징을 내 아들과 내 자손의 귀에 전하기 위함이라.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들어가서 그에게 이르시되, 히브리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어느 때까지 내 앞에 겸비하지 아니하겠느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내가 만일 내 백성 보내기를 거절하면, 내가 내일 메뚜기를 내 경내에 들어가게 하리니, 메뚜기가 지면을 덮어서 사람이 땅을 볼수 없을 것이라. 메뚜기가 내게 남은 그것, 곧 우박을 면하고 남은 것을 먹으며. 너희를 위하여 들여서 나는 모든 나무를 먹을 것이며 또내 집들과 내 모든 신하의 집들과 모든 애굽사람의 집들에 가득하리니 이는 내 아버지와 내 조상이 이 땅에 있었던 그날로부터 오늘까지 보지 못하였던 것이니라 하셨다 하고 돌이켜 바로에게 나오니 바로의 신하돌이 그에, 그에게 말하되 어느 때까지 이 사람이 우리의 함정이 되리이까그 사람들을 보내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게 하소서 왕은 아직도 애굽이 망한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나이하고 모세와 아론을 바로에게 다시 데려오니 바로가 그들에게 이르되 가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갈 자는 누구누구냐 모세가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인즉 우리가 남녀 노소와 양과 소를 데리고 가겠나이다 바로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와 너희의 어린 아이들을 보내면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함과 같으니라 보라, 그것이 너희에게 나쁜 것이니라. 그렇게 하지 말고 너희 장정만 가서 여호와를 섬기라. 이것이 너희가 구하는 방이니라. 니네 그들이 바로 앞에서 쫓겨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애굽 땅 위에 내 손을 내밀어 메뚜기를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며 우박, <laughs> 우박의 상하지 아니한 밭에 모든 채소를 먹게 하라. 오세가 애굽 땅 위에 그 지팡이를 들매 여호와께서 동풍을 일으켜 온땅 낮과 온 밤에 불게 하시니 아침이 되면 동풍이 메뚜기를 불어들인지라. 메뚜기가 애굽 온 땅에 이르러 그 사방에 내림에 그 피해가 심하니 이런 메뚜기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을 것이라. 메뚜기가 온 땅을 덮어 땅이 어둡게 되었으며 메뚜기가 오방에 상하지 아니한 밭에 채소와 나무의 열매를 다 먹었으므로. 애굽 온땅에 나무나 밭의 채소나 푸른 것은 남지 아니하였더라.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급히 불러 이르되 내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와 너희에게 죄를 지었으니 바라건데 이번만 나의 죄를 용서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 죽음만을 내게서 떠나게 하라. 그가 바로에게서 나가서 여호와께 구하에 여호와께서 돌이켜 강렬한 서풍을 불게 하사 메뚜기를 홍해에 몰아 넣으시니 애굽 온 땅의 메뚜기가 하나도 남지 아니하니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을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하늘을 향하여 내 손을 내밀어 애굽 땅 위에 흙암이 있게 하라. 곧 더듬을 만한 흙암이니라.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손을 내밀며 깜깜한 흙암이 삼일 동안 애굽 온 땅에 있어서 그동안은 사람들이 서로 볼수 없으며 자기 처소에 일어나는 자가 없으되. <laughs> 온 이스라엘 자손들이 거주하는 곳에 빛이 있었더라. 바로가 모세를 불러서 이르되 너희는 가서 여호와를 섬기되 너희의 양과 손을 머물러두고 너희 어린 것들은 너희와 함께 갈지니라. 모세가 이르되 왕이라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 제사와 번제물을 우리에게 주어야 하겠고 우리의 가축도 우리와 함께 가고 한 마리도 남길 수 없으니 얘는 우리가 그 중에 가져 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섬길 것이며 또 우리가 거기에 이르기까지 어떠한 것으로도 여호와를 섬길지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를 보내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바로가 모세에게 이르되 너는 나를 떠나가고 스스로 삼가 다시 내 얼굴을 보지 말라 내가 내 얼굴을 보는 날에는 죽으리라. 모세가 이르되 당신이 말씀하신 대로 내가 다시는 당신의 얼굴을 보지 아니하리이다. 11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제 한 가지 재앙을 바로 애굽에 내린 후에 그가 너희를 여기에서 내보내리라. 그가 너희를 내보내실 때에는 반드시 다 쫓아내리니 백성에게 말하여 사람에게 각기 이웃들에게 은근 패물을 구하게 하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그 백성으로 애굽 사람의 은혜를 받게 하고 또그 사람 모세는 애굽 땅에 있는 바로의 신하와 백성의 눈에 아주 위대하게 보였더라. 모세가 바로에게를 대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밤중에 내가 애굽 가운데로 들어가리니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은 왕이 앉아있는 바로의 장자로부터 몇돌 뒤에 있는 몸종의 장자와 모든 가축의 처음 난 것까지 죽으리니 애굽온 땅에 전무후무한 큰부르짖음이 있으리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사람에게나 짐승에게나 개한 마리도 그 혀를 움직이지 아니하리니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과 이스라엘의 사이를 구별하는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셨나니 왕이 그 그이 모든 신하가 내게 내려와 내게 저하며 이르기를 노아 너를 따르는 온 백성은 나가라 한 후에 내가 나가리라 하고 시민 노아의 바로에게서 나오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 그러므로 내가 애굽 땅에서 나의 기적을 더하리라 하셨고 모세와 아론이 이 모든 기적을 바로 앞에 생하였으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자손을 그 나라에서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1 2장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이 달을 너희에게 달의시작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너희의 너희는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달 열흘에 너희 각자가 어린 양을 취하지니 <laughs> 각 가족대로 그 식구를 위하여 어린 양을 취하되 그 어린 양에 대하여 식구가 너무 적으면 그 집의 이웃과 함께 사람의 수를 따라서 하나를 취하며 각 사람이 먹을 수 있는 분량을 따라서 너희 어린 양을 계산할 것이며 너희 어린 양은 흠 없고 일년된 수컷으로 하되 양이나 염소 중에서 취하고 이달 열, 나은 날까지 간직하였다가 해질 때 이스라엘 회중이 그 양을 잡고 그 피를 양을 먹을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이 바르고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과 <laughs> 쓴 나물과 어, 아울러 먹되. 날것으로나 물에 삶아서 먹지 말고 머리와 다리와 대장을 다 불에 구워 먹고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며 아침까지 남은 것을 곧 불사르라. 너희는 이 그것을 이렇게 먹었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르신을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내가 그 밤에 외국 땅에 들어다니며 사람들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외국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치고 외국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나는 여호와라.내가 외국 땅을 칠때 급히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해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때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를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이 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너희는 이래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그 첫날의 노력을 너희 집에서 재하라 무르 첫날부터 일곱째 날까지 유교병을 먹는 자는 이스라엘에서 끊어지리라. 너희에게 첫날에게도 성해요, 일곱째 날에도 성회가 되리니 너희는 이두날에 나무일도 하지 말고. 각자가 먹을 것만 갖출 것이니라. 너희는 무교절을 지키라. 이날에 내가 너희 군대를 애국당에서 인도하여 내었음이니라. 그러므로 너, 너희가 영원한 기례로 삼아 대대로 이날을 지킬지니라. 첫째 달 그달 열 나은 날 저녁부터 21일 저녁까지 너희는 무교병을 먹을 것이오. 이래동안은 누룩이 너희 집에서 발견되지 아니하도록 하라. 모른 유교물을 먹는 자는 타국인이든지 본국에서 난 자든지 막론하고 이스라엘 회중에서 끊어지리니 너희는 아무 유견물이든지 먹지 말고 너희 모든 유하는 곳에서 무교방을 먹을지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모든 장로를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가서 너희의 가족대로 어린 양을 택하여 유월절 양으로 잡고 문설주 묶음을 가져다가 그릇에 담은 피에 적셔서 그 피를 문인방과 좌우설주에 뿌리고 아침까지 한 사람도 자기 문밖에 나가지 말라.여호와께서 일곱 사람들에게 재앙을 내리려고 지나가실 때, 문인방과 좌우문설주의 피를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 문을 넘으시고, 멸하는 자에게 너희 집에 들어가서 너희를 차지치지 못하게 하실 것임이니라. 너희는 이 일을 규례로 삼아 너희와 너희 자손이 영원히 지킬 것이니 너희는 여호와께서 허락하신 대로 너희에게 주시는 땅이 이를 때이 예식을 지킬 것이라. 이후에 너희의 자녀가 묻기를 이 예식이 무슨 뜻이냐 하거든 너희는 이르기를 이는 여호와의 유월절 재산이라. 여호와께서 애국사람에게 재앙을 내리실 때 애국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의 집에 넘어사 우리의 집이 구원하셨느니라 아라하 백성이 머리 숙여 경배 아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물러가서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명하신 대로 행하니라 밤중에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든 처음 난것곧왕 위에 앉은 바로의 장자로부터 오게 갇힌 사람의 장자들까지 가축에 처음 난 것을 다 치심에 그 밤에 바로와 그 모든 신하와 모든 애굽 사람이 일어나고 애굽에큰 부르짖음이 있었으니 있는 큰그 그 나라의 죽임이 죽임을 당하지 아니한 집이 하나도 없었음이더라. 밤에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이르되 너희와 이스라엘 자손이 일어나서 내 백성 가운데서 떠나 너희의 말대로 가서 여호와를 섬기며 너희가 말한대로 너희 왕과 너희 소도 몰아갔고 나를 위하여 축복하라 하며 애국 사람들은 말하기를 우리가 다 죽은 자가 되도다 하고 그 백성을 재촉하여 그 땅을 속히 내보내려 하므로 그 백성이 발굴되지 못한 반죽담은 그릇을 옷에 써서 엮게 맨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하여 애국 사람에게 은근 폐물과 의복을구함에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하사 그들이 구하는 대로 주게 하심으로 그들이 애굽 사람의 물품을 취하였더라. 이스라엘의 자손이 람암스을 떠나서 숲곳에 이르니 유아외에 보행하는 장정이 육십만 가량이요 수많은 잡족과 양과 소와 심이 많은 가축이 그들과 함께하였으며 그들이 애굽으로부터 가지고 나온 발교되지 못한 가죽으로 무교병을 세웠으니 이는 그들이 애굽 땅에서 쫓겨남으로 지체할 수 없었으며. 아무 장식도 양식도 준비하지 못하였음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 거주한 지 430년이라. 430년이 끝나는 그날에 여호와의 군대가 다 애굽당에서 나왔은 즉, 이 밤은 그들이 애굽당에서 인도하여 내심으로 말미암아 여호와 앞에 지켜질 것이니, 이는 여호와의 밤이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대대로 지킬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유월절 규례는 이러하니라. 이방 사람은 먹지 못할 것이나 각 사람이 돈으로 산 종은 할례를 받은 후에 먹을 것이며 거류인과 타국 품꾼을 먹지 못하리라 한 집에서 먹되 그 고기를 조금 더집 밖으로 내지 말고 뼈도 꺾지 말지며 이스라엘 회중이 다 그것을 지키지니라 너희와 함께 거류하는 타국인이 여와의 호 유월절을 지키고자 하거든 그 모든 남자는 할례를 받은 후에야 가까이하여 지키지니 곧 그는 본토인과 같이 될 것이나 할례받지 못한 자는 먹지 못할 것이니라 본토인에게나 너희 중에 거류하는 이방인에게 이 법이 동일하니라 하셨으므로 온 이스라엘 자손 이와 같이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명하신 대로 행하였으며 바로 그 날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무리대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더라 아멘.